시어머니가 남편을 왕처럼 모시라고 합니다. 결혼 전 남편은 저에게
우리 엄마는 며느리한테 절대 잔소리 안 하셔. 걱정하지 마.
하지만 결혼 후 시어머니의 첫 마디는 충격이었어요.
며느라, 아들 밥상은 꼭 상다리가 부러지게 차리고 왕처럼 대접해줘야 더 잘 산단다.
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는데 매번 저희 집에 찾아오셔선
오늘도 아침 차렸니? 우리 아들 한 끼라도 굶으면 어쩌려고 그러니?
남편도 어머니 말에 웃으며 동조하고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말했어요.
엄마가 집안일은 내 역할이라는데 좀 더 잘해봐.
그 말에 폭발해서 말했죠. 나도 회사 일이 많아서 다 못할 때가 있어. 그러자 시어머니가 눈을 부릅뜨며
회사 일이 뭐가 중요하니? 가정이 먼저야.
큰 소리 치셨습니다. 결국 저는 남편에게 진지하게 말했어요. 당신이 정말 왕처럼 대접받아야 행복한 사람이라면 이 결혼을 다시 생각해 봐야겠어. 그제야 남편은 어머니께 말씀드리더군요.
엄마, 이제 그만 좀 하세요.
이후 시어머니는 예전처럼 잔소리를 안 하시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남편과 시어머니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게 맞을까요? 제가 잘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